어린이 여러분, 디엠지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요? 세계 그 어느 곳에도 없는 아주 특별한 곳! 일명 비무장지대라고 불리는 DMZ. 아직까지 잘 모르고 있다면 지금부터 함께해요. 전쟁의 상처로 시작되었지만 지금은 새살이 돋듯 놀라운 자연의 신비가 살아 숨쉬고 있는 곳. 어린이 여러분, 지금부터 디엠지의 세계로 함께 떠나요. 어린이 방송국 DMZ, 우리가 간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디엠지의 세계로 함께 여행할 이윤정입니다. 이 시간 여행을 같이 해줄 분들이 나와 계신데요. 발빠른 취재를 도와주실 두 기자분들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어린이 외신 기자 알렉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상혁 기자입니다.
여러분은 디엠지에 대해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
저는 책이나 방송을 통해 어느 정도 알고 있었지만 자세히는 몰랐거든요.
저도 마찬가지인데요. 이번 취재를 통해 디엠지에 대해 더 많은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좋은 기회가 되었네요. 초등학생 어린이들을 조사한 결과 절반이 넘는 어린이가 디엠지에 대해 잘 모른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 함께하면서 자세히 알아봤으면 합니다. 자, 그럼 전문가 선생님을 연결해 디엠지에 대해 함께 알아볼까요? 용산전쟁기념관의 김춘일 안보 해설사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디엠지는 어떤 곳인지, 왜 생겨나게 되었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아마도 디엠지가 어떤 곳인지 왜 생겨났는지를 아는 어린이 친구들이 많지 않을 거예요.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같은 민족을 향해 총을 겨누게 되는 비극적인 상황이 발생되었지요. 그야말로 씻을 수 없는 민족 상잔의 전쟁이 시작되었어요. 한국전쟁으로 백오십만 명의 사상자와 삼백육십만 명의 부상자가 발생되었고 온 나라가 팔십 퍼센트의 가옥과 공장이 파괴되는 결과를 낳았지요. 삼 년이 넘도록 계속된 긴 전쟁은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 서명으로 결국은 휴전 상태에 들어가게 되었답니다.
휴전협정에서는 더 이상 싸우지 말자는 의미로 군사분계선, 즉 휴전선을 기준으로 남쪽 이 킬로미터, 북쪽 이 킬로미터 내의 지역에는 남쪽의 군인도 북쪽의 군인도 들어갈 수 없는 것은 물론이고 그 어떤 시설의 설치와 개발도 이루어지지 않도록 규정했는데요. 그것이 바로 디엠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전쟁이 완전히 끝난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이제 싸우지 말자는 약속을 한 후 최소한의 경계 근무를 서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 네, DMZ 비무장지대란 이런 곳이군요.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선생님, 우리 어린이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네, 어린이 여러분, 과거 없이 현재가 있을 수가 없죠. 우리의 아픈 역사를 잊지 말고 우리 어린이 여러분들도 대한민국의 평화와 통일을 위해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소장님의 말씀을 들어보니 디엠지가 왜 생겼는지 어떤 곳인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야기를 들은 어린이 친구들이 상상하기에 디엠지는 군인들이 가득한 전쟁터에 가까운 모습이 아닌가 생각되는데 어떠세요?
저도 취재를 가기 전에는 좀 으스스하고 무서운 유령의 집이나 사람이 살지 않는 그런 느낌일 것 같았는데 생각과는 정말 많이 달랐습니다.
네, 맞아요. 전쟁의 상처가 여기저기 남아서 무기도 버려져 있고 지뢰도 있을 것 같아 겁이 났지만 사실 우리의 상상과는 다른 디엠지의 모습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그렇다면 많은 어린이들이 궁금해할 텐데요. 영상을 통해 함께 볼까요?
디엠지가 세계의 집중 조명을 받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디엠지의 이 놀라운 생태환경 때문인데요. 디엠지는 육십여 년 동안 사람의 발길이 닿지 않으면서 인공적인 개발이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디엠지가 우리나라를 가로지르는 크고 작은 산과 강들의 위치에 산과 골짜기, 습지 등 자연 그대로의 생태계가 이루어지게 됐습니다. 말하자면 거대한 먹이사슬이 형성이 된 거죠. 풍부한 먹이사슬을 통해 디엠지는 그 어떤 곳보다 다양한 동식물들에게 좋은 생존 환경을 제공해 주었는데요. 그래서 멸종위기에 처한 천연기념물이나 희귀 동식물들이 많이 발견되게 되었습니다. 타임지는 디엠지를 두고 마지막 냉전 시대에 살아있는 생태박물관이라고 했다고 하네요.
네, 정말 자연의 신비란 대단하군요.
맞습니다. 이렇게 스스로 위대한 생명력을 지니고 있는 자연을 보니 제 자신이 경건해지기까지 했습니다.
실제로 봤을 때는 그 감동이 지금보다 훨씬 더하겠죠? 그래서 제가 직접 현장을 취재해 봤거든요.
자연이 살아 숨쉬는 거대한 생태계 디엠지에 대해 더 알려주시죠.
오늘 여러분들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디엠지의 아름다운 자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DMZ 일원에는 희귀하고 다양한 동식물들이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선 포유동물을 살펴보면 멸종위기 일 급 산양, 이 급인 사육을 포함해서 멧돼지, 노루, 너구리, 다람쥐 등 사십여 개의 동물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국제적으로 보호받고 있는 멸종위기 일 급 천연기념물 이백십칠 호인 산양은 환상의 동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 대표적인 초식동물인 고라니는 극동아시아밖에 살지 않는 한국의 특산동물입니다. DMZ 일원에서 농사짓는 농민들은 농약이나 살충제를 거의 뿌리지 않는 친환경적인 농업을 합니다. 그래서 생태계가 살아있어서 매년 많은 철새들이 겨울을 날기 위해 이곳 디엠지를 찾아옵니다. 주로 시베리아 등지에서 시월부터 날아오는 이때는 수많은 철새들이 장관을 연출하기도 하죠. DMZ 일원에는 두루미 잠자리가 있습니다. 두루미는 체온을 유지하기에 한쪽 다리머리로 잠을 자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루미는 백의 민족인 우리 민족이 가장 좋아하는 새인데요. 우아한 자태와 날개짓은 조류 중에서 최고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어린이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이렇게 디엠지에는 다양한 동식물들이 살고 있답니다. 이 귀한 동식물들이 우리와 함께 영원히 살 수 있게 여러분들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정말 처음에 생각했던 디엠지의 모습과 지금의 모습이 많이 다르지만 이렇게 자연이 함께하기에 더욱 특별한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바로 이런 동물들을 디엠지에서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다는 게 더욱 놀랍다고 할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디엠지에 사는 동식물 중에는 물속을 헤엄치는 물고기들까지 그 종류도 다양한데요. 지금부터는 저와 함께 하시죠. 디엠지의 자연은 정말 무궁무진했습니다. 사계절 변화와 함께 수많은 식물과 야생화들이 아름답게 피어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희귀식물들을 포함해 약 천여 종의 다양한 식물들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봄이 되면 수백여 종의 야생화들이 개화해 아름다운 자태를 뽐내게 됩니다. 다양한 식물이 서식하는 이곳에 수많은 곤충들이 늘어나는 것은 당연하겠죠?
디엠지에는 크고 작은 강이 많이 있는데 역시 인공적인 개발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그 어떤 곳보다 깨끗한 청정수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물이 아주 맑고 차가운 곳에서 살며 희귀 어종으로 보호받는 열목어가 있는데요. 천연기념물 열목어의 최대 서식지가 바로 디엠지입니다. 열목어는 이른 봄 산란을 위해 거센 물줄기를 거슬러 올라와 생명을 잉태하게 되는데요. 자연의 신비 앞에 정말 입이 다물어지지 않았습니다.
정말 멋진 광경이네요.
네, 아이러니하게 전쟁의 상처로 얼룩졌던 곳이 이제는 새살이 돋아난 것처럼 생명이 가득한 곳이 된 거죠.
자, 그럼 이쯤에서 분위기를 바꿔볼까요? 퀴즈 정보통의 핫한 코너, 바로 별별 랭킹 시간입니다. 디엠지에서 목격된 생생한 자연의 현장. 그 중에서 가장 놀라운 영상을 순위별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삼 위부터 알아볼까요? DMZ 별별 랭킹 제삼 위는 네, 바로 산란하는 열목어입니다. 디엠지의 대장관 중 하나가 바로 산란을 위해 헤엄치는 열목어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깨끗하고 차가운 물에서만 산다는 열목어는 거친 물살을 거슬러 오르는 아픔을 겪으며 산란을 하는데요. 생명의 경이로움과 신비가 느껴지시죠? 자, 그렇다면 디엠지를 더욱 빛나게 하는 랭킹 이 위는 바로 전 세계적으로 보호받고 있는 희귀동물 물범입니다. 백령도 바위에서 일광욕을 하는 물범의 위엄있고 매끈한 자태. 귀여운 외모지만 먹이 사냥 중인 물범의 유연한 모습은 바다의 왕자답네요. 최근 체중이 늘어 다이어트를 결심 중이라고 합니다. 네, DMZ 별별 랭킹 대망의 일 위! 일 위는 바로 디엠지의 날렵한 물고기 사냥꾼 물총새인데요. 하늘과 물속을 자유자재로 비행하면서 물고기를 잡는 물총새의 사냥 솜씨. 정말 대단하죠? 큼지막한 물고기를 잡아도 늘 새끼들에게 양보하는 어미 물총새의 사랑. 저렇게 희생하는 어미 물총새의 모습을 보니 가슴이 뭉클해져 옵니다. 지금까지 일 위에서 삼 위까지 알아본 DMZ 별별 랭킹이었습니다.
어린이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는 곳 중 하나인 판문점을 살펴볼까요? 육이오 전쟁 후 휴전회담이 열렸던 곳이죠. 총 칠백육십오 회에 이르는 회의를 거쳐 천구백오십삼 년 칠월 이십칠일 휴전협정이 이뤄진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또 디엠지에는 대성동 마을이 있습니다. 대성동 초등학교에서 졸업식이 있었는데요. 아름다운 합창, 신나는 공연의 흥겨움이 있다는 것이 이곳이 남북이 대치하는 디엠지라는 사실을 잊게 합니다. 대성동 마을처럼 북한에도 기정동 마을이 있는데요. 두 마을 사이의 거리는 불과 팔백 미터로 정말 가까운 거리지만 세계에서 가장 먼 마을입니다.
네, 디엠지는 우리가 지금까지 알지 못했던 대자연과 더불어 다양한 모습들이 공존하는 것 같네요.
이번 주말에는 가족과 함께 대자연이 살아 숨쉬는 디엠지에 한번 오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두 기자분들 지금까지 취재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어떠세요? 여러분, 지금까지 두 기자분과 디엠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디엠지가 어떤 곳인지 아시겠지요? 육십여 년의 분단의 아픔을 간직한 곳, 대자연이 살아 숨쉬는 곳, 우리가 기억하고 보존해야 할 곳 디엠지입니다. 디엠지에서 보았던 평화로운 동물들과 국경을 넘어 하늘을 나는 철새, 그리고 강을 따라 남북을 오가는 물고기들처럼 언젠가는 우리들도 저렇게 자유롭게 오갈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우리도 대한민국이 하나 되는 그날을 위해 함께 기도해볼까요?